자, 여기가 전체 주어 파트고요. 동사는 appears to have pp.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쪽이 먼저 일이라는 거거든요. 얘는 자동사인 거고 얘를 가주어로 시작하면 it appears that을 쓴 다음에 이 주어 파트를 다 넣어요. 그 다음에 이 동사는 과거로 had라고 쓰면 됩니다. Had much to recommend it. 네, 음, 네 맞네요. 됐고 얘는 계속적 용법이니까 that을 쓰면 안 되고 앞에 있는 요놈을 선행사로 받죠. 그리고 주어는 examination, 동사가 단수. 현재 완료로 능동 형태고 뒤에 목적어로 that절을 갖습니다. what을 쓰면 틀리겠죠. 뒤에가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전합니다. 어, 여기는 현재 완료를 썼지만 이건 과거 얘기니까 과거. 여기는 which was 정도 빠져 있어요. 음식을 추가 설명하는 거고 그래서 형용사를 쓴 겁니다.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병렬이죠. 과거, 과거. 얘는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죠. 의주동으로 와 있습니다. 어, many 다음에 복수, settled 자동사를 썼고 병렬. 얘는 분사 구문인 거죠. ing, 어, 이거 지우면 안 되죠. ing랑 ing 병렬입니다. pp 쓰면 틀려요. 그 다음에 여기 동명사, 동사 단수. 그 다음에 it, that 강조기 때문에 이건 서술형도 좋아요. Whatever는 no matter what입니다. 지금 부사절 이끌고 있고요. 어, however나 wherever나 등등등 쓰면 다 틀리죠. 여기는 계속적 용법으로 which was 정도 생략돼 있습니다. 그래서 known 피피고 as는 뭐뭐로서기 때문에 얘를 for, to, by로 바꾸면 의미 다 바뀌어요. 다 틀립니다. for는 뭐뭐 때문에 알려진 거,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는 거, 뭐뭐에 의해 알 수 있는 겁니다. 어, 얘가 주어, 동사 여기 있고 얘도 분사구문이죠. opening. pp 쓰면 틀리고 and 다음에 이렇게 병렬이네. leading to. leading to로 쓰면 얘는 자동사인 거죠. settled는 얘를 꾸미고. 자, 애초에 어법이라 뭐 서술형 어법으로 또 낼 수도 있고 아니면 서술형 영작도 변형도 너무 좋습니다. 여기랑 it that 강조. whatever도 있고. 내용 한번 볼게요. 수렵 채집의 생활 방식은 그것은 설명되는 건데 자연스럽다고요. 인간에게요. 그 생활 방식 보이는데요. 많은 걸 가졌던 것으로 그 생활 방식을 추천할 만큼. 조사, 인간의 유해, 그러니까 유적을 조사한 거지. 초기 수렵 채집 사회에서 그 조사가 보여줬는데 우리의 조상들은 풍부한 음식을 즐겼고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과한 노력 없이. 그리고 겪었는데요. few는 부정이에요. few 뒤에 복수를 씁니다. 질병을 거의 겪지 않았답니다. 이게 타동사로 겪다. 만약 이러한 사실이 사실이라면, 이런 것이 사실이라면 분명하진 않죠. 왜 너무나 많은 인간들이 정착을 한 거지? 영구적인 마을에.
그리고 농업을 개발한 거지. 가 분명하지가 않아. 농작물 키우면서 가축을 기르면서. 밭을 경작하는 것은 힘든 일이었고 바로 그 농, 농업 마을에서요. 농경 마을에서 전염병이 처음으로 뿌리를 내린 곳이잖아. 왜 정착했지? 자, 그것의 즉각적인 영향이 인간의 삶에 미치는 영향이 무엇이든지 간에 얘는 이제 정착했다는 얘기인 거죠. 발달, 정착의 발달과 어, 그 다음에 농업은 의심할 여지 없이 매우 높은 증가를 이끌었습니다. 높은 증가를 이끌었어요. 인구 밀도에. 이 기간 신석기 시대로 알려진 건데 주된 전환점이었죠. 인간의 발달에. 길을 열으면서, 성장의 길을 열으면서 첫 번째 마을들, 도시들, 결국에 정착된 문명을 이끄면서 그 마지막 그 농경사회가 인류의 문명을 이끌었다. 이렇게 끝나지. 수렵채집인 생활 방식이라는 게 자연스러운 거거든. 그거 추천할 만한 게 많았던 것 같아. 어, 연구를 해봤더니 조상들이 음식도 많았고 노력 안 하고 질병도 별로 없었고. 왜 정착했지 그러면? 그게 좀 분명하지가 않아. 농작물 키우고 가축 기르면서 그거 힘들잖아. 바로 농업마을 때문에 전염병이 처음 뿌리를 내리기도 했고 몰려 사니까. 그렇게 정착한 영향이 인간 삶에 준 게 뭐든지 간에 정착의 발달과 농업이라는 건 의심할 여지 없이 인구 밀도를 높였잖아. 자, 이게 신석기 시대인데 이게 전환점이야. 인간 발달에, 인류의 발달에. 첫 번째 마을과 도시의 성장의 길을 열었고 결국에 정착된 문명을 이끌었고, 그래서 마지막 결론 파트이자 주제 파트는 여기입니다. 어, 사람들이 수렵채집 사회를 버리고 농업사회로 넘어간 게 의심스럽긴 하죠. 하지만 그 농업사회가 인간의 문명에, 인간의 인류의 발전에 미친 영향들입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어법은 뭐 서술형으로 내도 되고 서, 어, 서술형 변환, 영작도 좋고 대의파악도 좋고요. 어, 빈칸, 요 문장 중에 빈칸을 뚫으면 음, 터닝 포인트 아니면 인간의 발달, 여기도 좋고 문명도 좋고 뭐 이렇게 낼 수 있고 뭐 다양하게 출제는 가능합니다. 순서도 가능하겠다. 순서. 순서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할게요. 수고했습니다.